치치핑핑.
대체 우리 어제 뭐 한 거야?
우리 닭 잡았지. 어렵게 잡았는데 닭이었다니.
다들 힘내자. 다 같이 힘을 모으면 찾을 수 있어.
뭐 그래. 치치는 실패했지만 내가 찾을 수 있지.
아니, 실패라니. 우린 그냥 젤리꼬꼬를 만난 것뿐이야.
근데 우리 저애 여기까지 데리고 온 거 괜찮을까? 젤리꼬꼬 가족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이봐, 젤리꼬꼬, 너희 가족들 어디에 있어? 그래, 너희 가족들 말이야. 뭐지? 왜 우울해하는 거야?
혹시 가족이 없는 거 아닐까?
아, 내가 괜한 걸 물어봤나 봐.
우선 같이 데려가자.
그래, 불쌍하다.
생금이 좋아, 치킨 좋아.
어, 아,
겨유, 뭐야?
어, 치킨 아니거든. <laughs> 어서 출발하자, 얘들아. 치치, 위치 검색해줘.
알았어.
네. 어?
어, 또 이러네.
어, 동굴 안쪽도 자기장이 센가 봐. 어? 어?
우와.
우와.
아, 우와, 이게 뭐지?
우와. 나비잖아. 어, 예쁘다.
정말 아름다워.
빡빡.
그래, 네가 보기에도 어, 어, 아유, 젤리꼬꼬 그러지 마. 아, 어떡해?
생크미카, 젤리코코 생크미카.
아,
아, 또 시작이네.
얘들아, 거기서!
어서 쫓아가자. 놓치면 안 돼.
젤리코코, 젤리코코, 젤리코코.
아유, 쟤들 왜 저렇게 빠른 거야?
어서 쫓아가자. 놓치면 안 돼. 으, 저 먹보 진짜.
여기 젤리꼬꼬 요요요야. 야 이거 아 이거 요 요 아이 생금이 아빠.
치치핑핑.